스물두 글자. 그런데 끝에 쓸 때는 이렇게 그 꼬리가 내려오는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단어들이 다섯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합치면 스물일곱 개입니다. 한번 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알레, 베이트, 김멜, 달레트, 헤, 바브, 자인, 헤이트, 테이트, 요드, 카프, 라메, 메임, 눈, 사메, 아인, 페, 짜디, 코프, 레이시, 신, 타브. 예, 이미 다 아시는 분들 있어서 간단하게 진행합니다. 자, 그런데요, 히브리어를 이렇게 스물일곱 개를 다 써놓고 보면은 알렙과 멤과 타브, 지금 말씀드렸던 단어가 에메트라고 하는 단어가 이 글자들이죠. 근데 이건 뭘 얘기하냐면 처음이요, 중간이요, 끝이에요. 처음과 중간과 끝이 항상 같아야 하는 것을 에메트라고 합니다. 사람은 순식간에 마음이 바뀌고, 응? 순식간에 아, 거짓을 많이 저지르게 돼요. 응? 우리가 누구 안에 있을 때? 예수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세워주셔야 진리 가운데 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은 변화하고 사람은 변혁하고 사람은 변개하고 사람은 반역하지만 하나님은 반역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배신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한결같으셔요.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바로 한결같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말씀하는 단어다. 또 이 에메트라고 하는 단어는요, 이 히브리어는 두 글자라고 해서 앞에 있는 글자들로만 단어를 만드는 그런 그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메트를 또 어떻게 설명하자면, 에메트를 할 때 그냥 진리가 무엇이냐 했을 때 이거 교육을 받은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나 진리를 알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엘로힘, 멜레크, 타미드. 그러니까 엘로힘, 존재의 근원 되시는, 알레프 되시는 엘로힘 하나님, 온 세계가 말하고 있는 저 한 분, 그 엘로힘, 그 엘로힘은 바로 멜레크라는 거예요. 가운데 있었던 그 멤을 통해서 멜레크라는 건 뭐냐면 왕이라는 겁니다.
그 왕이시며 그분은 타미드, 영원하신 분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왕이시며 영원하시다라는 고백이 바로 에메트인 겁니다. 하나님의 확고함과 신실하심은 바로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 요 앞서 제가 헬라적으로 단어를 조금 몇 개 써놓은 게 있었는데 이신론적으로, 존재론적으로, 또 이거 포스트 모던, 어? 이 가치에 따라 상대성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불변하는 말씀, 진실하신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이냐? 하나님은 바로 왕이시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도 왕되게 하시는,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에메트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 절 보니까 로시 데바르카 에메트, 어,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오니. 이게 주의 말씀, 너의 말씀, 당신의 말씀, 그 말씀은 로시다 이거예요. 그걸 강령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로시는 머리입니다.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머리는 한 분, 예수. 예, 그분이 바로 에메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예, 유대인의 진리관은 음, 진리라는 것은 거짓이 아니다 이거예요. 거짓이 아닌 것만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이다 이거예요. 예, 탈무드의 가르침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 이거 왜 탈무드의 가르침이 왜 중요하냐면 이런 가르침이 예수님 당시에 있었고 그 가르침의 최고의 모본이 예수 그리스도고 그분이 진리를 확증하신 분이기 때문에 에메트는 하나님의 인감도장이다. 예? 그리고 누구든 거짓을 만들 가능성이 있는 일까지 하지 말라. 예, 이런 어, 교육을 시키고 있는데 학생들한테 애들이 말해요. 아까 그 단어를 갖다가 공부할 때 보니까 예? 예, 알레, 베, 기멜, 그러니까 쉰, 타브 이게 공부를 하거든요. 그 쉰이라고 하는 단어는 딱 연상이 된 것이 셰케르야. 셰케르. 셰케르는 거짓이에요. 거짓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니까 불완전하게 생겼어. 다리가 하나야. 예? 두 개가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쉰 서 있고 코프 서 있는데 이 단어 자체가 외발이다 이거 외발. 어? 그러니까 이 중심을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그런데 에메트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 이렇게 중심이 다 잡혔어요.
다리가 두 개잖아요. 이건 딱 받침까지 있고, 그러니까 양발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진리는 양발이라서 확고해서 움직이질 않는다, 쓰러지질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초를 완성한다. 기초가 없으면 쓰러지는 거예요. 예? 말씀이 없으면 코로나에도 죽는 게 두려운 거예요. 말씀이 확고하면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이렇게 애들 교육을 시키는 이런 에메트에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소개를 합니다. 예, 신명기 육 장 사 절 쉐마의 말씀 제가 서두에 선포했습니다만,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베아하부타 에트 아도나이 엘로헤이카 베콜, 이렇게 쉐마를 낭송하죠. 그 낭송을 할 때에 예, 아니 아도나이 엘로헤이켐, 그것은 뭐냐면 마지막에 주 나는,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나의 하나님을 늘 암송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다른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다 끝내면 바로 이어서 기도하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아도나이 엘로헤이켐 에메트예요. 따라서 합시다. 아도나이 엘로헤이켐 에메트. 엘로헤이켐 에메트. 그 뭐냐, 에메트가 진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은 진리시다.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 한 분, 그분은 하나님이신, 나의 하나님이신데 그분은 진리시다. 이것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과연 내가 진리 가운데 있는가를 점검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좋은 예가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합니다. 예, 랍비 사프라라고 하는 사람이 평소대로 이렇게 밖에 나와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침 기도를 쉐마 이스라엘. 근데 이 사람이요, 나귀를 팔아야 되겠어. 그 나귀를 파는데 머릿속에 한, 오늘 하나님 오십 세겔에 딱 팔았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제가 지금 기도부터 해야죠. 우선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노 하고 기도하는데, 이게 밖에서 기도할 때는요 눈 감고 기도하질 않아요. 예, 우리 사역자들도 눈 뜨고 기도하잖아요. 왜요? 어, 회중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가를 봐야 하니까. 어, 그래서 그 기도를 눈을 뜨고 기도할 때는 이 사람이 기도를 하는지 뭘 하는지를 몰라요. 예, 그래서 쉐마 기도를 밖에 나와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나귀를 사고 싶은 사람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말을 거는 거예요. 랍비님, 랍비님, 나귀 참 파신다며요. 나귀를 제가 살라고 그러는데요. 나귀가요, 예, 제가 오늘 그 오십 세겔을 갖고 왔어요. 오십 세겔이면 적당한 가격 아닙니까? 어, 그런데 에, 이 랍비가 기도를 중에 아직 기도가 안 끝났단 말이에요. 예?
에메트가 아직 안 끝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답변 안 하고 가만히 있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니 돈을 조금 더 불러서 그런가 보다. 아, 그러니까 좀 큰 맘 먹고 십 세겔 더 올렸어. 아, 그러시군요. 예, 말씀 안 하시는 거 보니까 마음에 안 드시는 모양인데 육십 세겔 드릴게요. 육십 세겔. 어? 근데 아직 기도가 안 끝났어요. 아니 오십 세겔은 난 족하다니까. 어? 근데 육십 세겔까지는 필요 없어. 근데 답변을 못 하겠는 거야. 아직 기도 중이니까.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하고 있으니까. 어? 예, 그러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마지막 재산을 다 털어가지고 칠십 세겔 드릴게요. 나 더 없어. 더 이상은 안 됩니다. 그때 랍비가 기도를 끝내고서 말합니다. 친구요, 나는 당신이 제안한 첫 번째 오십 세겔이 딱 적당해. 칠십 세겔까지 난 필요하지 않소. 단지 나는 기도 중이었기 때문에 당신에게 답변하지 못했기, 못했을 뿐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당신한테 칠십 세겔을 받아가지고 이익을 가진다면 내가 기도한 주 너의 하나님은 진리다라는 에메트에 대적하는 행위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거스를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당신에게 오십 세겔을 팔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합니까? 혹시라도 오십 세겔을 원했다가 칠십 세겔을 준다니까 칠십 세겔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laughs> 그리고 칠십 세겔 주면 야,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자, 우리가 여러 가르침이 있는데 또 한 가지 이런 말씀으로 이제 가름하려고 합니다. 포도주를 파는데 물탄 포도주는 절대 팔지 마라. 이게 기본 중심이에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이 와갖고 혹시 저 물탄 포도주 있어요? 그러면 팔아도 된대. 왜냐하면 물탄 포도주인 줄 알고서 물어보잖아요. 아니 가난하니까 나는 물탄 거라도 먹어야겠다 이거죠. 근데 장사꾼이 와서 물탄 포도주 달라고 하면 절대로 팔지 말아야 해요. 왜냐하면 물탄 포도주를 갖고 가서 진짜 포도주 그냥 팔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진리가 중요하다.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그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면 그 진리이신 하나님과 늘 한결같이 하나님의 신실함 속에 살라고 하는 이런 교훈의 메시지입니다. 에, 진리가 무엇이냐?
이 에메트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에메트, 그 엘로힘, 엘로힘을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자, 알렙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빼면은 모트가 돼요. 모트는 단어가 뭐냐면 죽음이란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에메트, 진리가 되는데 하나님이 안 계시면 모트, 죽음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단어를 보면 정말 단어 하나의 생성까지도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예, 예, 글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것이 두 글자가 많이 발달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욥, 미슈레이, 테힐림. 자, 이 단어는 뭐냐면 욥과 잠언과 시편입니다. 잠언이 미슈레이, 마샬, 통치하는 거죠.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윗의 후손 솔로몬을 통해서 주시는 미슈레이, 잠언의 말씀. 그리고 욥, 테힐림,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의 이 말씀. 바로 욥기와 잠언과 시편의 말씀은 진리다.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욥기와 잠언, 시편은 진리의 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것은 바로 진리의 말씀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니 시편과 선지자들과 그 성경에 있는 그 모든 말씀이 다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리 가운데 있기를 원해서는 오늘 이 진리에 대한 개념을 확실히 전하고 또 확실히 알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에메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가 올 자가 없느니라. 바로 에메트는 셰케르, 거짓과 진리. 우리는 거짓 편에 있어야겠습니까? 진리 편에 있어야겠습니까? 시편 십오 편은 늘 어떠한 사람이 주의 장막에 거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에메트, 에메트를 글자로 누가 이렇게 도안을 했는데 마음에 새겨지도록 누가 아주 도안을 잘했어요. 에메트, 에메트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에메트, 진리. 예, 에메트 영어로 써왔습니다. 예, 누가 도안을 잘 만들었더라고요. 예, Truth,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 그것만이 진리 가운데 있게 하는 줄 믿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